지옥의 문 앞 이춘재가 선다. 핏빛 강과 불타는 돌산, 메아리치는 비명소리. 지옥사자가 나타난다. 뒤에는 사슬에 묶인 세죄인 정남구, 고유자, 유영영. 지옥사자가 이춘재에게 속삭인다. 너는 이들의 벌을 보고 내 죄를 깨닫게 될 것이다. 첫 번째, 정남구가 무릎을 꿇는다. 쾌락을 위해 열세 명을 죽인 죄. 이제 그 쾌락의 도구를 스스로의 고통으로 돌려받아라. 붉게 달아오른 칼이 나타나 정남구의 성기를 단칼에 잘라낸다. 그 순간 혓바닥을 낼름거리는 시커먼 지옥개가 튀어나와 성기를 덥석 물고 달아난다. 정남구는 절규한다. 내 거 돌려줘. 이게 엑스엑스야? 개는 헛웃음이 나는 듯 왈왈 짖으며 어둠 속으로 사라진다. 다음은 고유자. 가족을 죽이고 시신을 조각내 숨긴 죄. 내 손으로 숨긴 그 조각들이 이제 널 삼킬 것이다. 순간 땅속에서 피에 젖은 시신 조각들이 기어나와 고유자의 몸을 붙잡는다. 잘린 팔과 다리, 목 없는 머리가 그녀를 휘감고는 그녀의 몸을 조금씩 뜯어먹으며 끌어내린다. 마지막 순간 그 시신 조각들 사이에서 지옥의 개 한 마리가 튀어나와 그녀의 귀를 물고는 귀엽게 도망친다. 고유자는 비명을 지른다. 그건 안 돼. 내 마지막 귀야. 다음은 유영영. 탐욕과 분노로 무고한 자를 죽인 죄. 내 탐욕의 끝을 보여주겠다. 불타는 칼날이 그의 하반신을 가르고 성기를 잘라낸다. 눈 하나 없는 늙은 지옥개가 느릿느릿 나타나 그걸 집어물고는 도망친다. 유영영은 뒤쫓으며 비명을 지른다. 이건 내 거야. 그건 안 돼. 개는 낄낄대는 듯 소리를 내며 어둠 속으로 사라진다. 마지막은 이춘재. 열 명의 여성을 능욕하고 살해한 죄. 너도 능욕당하리라. 쇠갈고리가 이춘재의 성기를 찢어낸다. 그 순간 작고 못생긴 지옥 강아지 한 마리가 나타나 그걸 물고 귀엽게 꼬리를 흔들며 사라진다. 이춘재는 절규한다. 제발, 강아지야, 그건 장난감 아니야? 강아지는 천진난만하게 오알 하고 짖고는 어둠 속으로 사라진다. 지옥사자가 그를 내려다본다. 사냥감은 그들이 아니라 바로 너였다. 땅이 갈라지고 이춘재는 성기 대신 개 소변이 내리는 불길 속으로 떨어지며 사라진다. 화면이 꺼지는 듯하다가 카메라가 다시 열리면 관객이 보는 화면에 지옥개들의 눈빛이 비친다. 그 개들이 화면 밖을 뚫고 관객을 노려보는 듯하다. 지옥사자의 목소리가 속삭인다. 이제 내 차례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개 조심하세요.